자, 좋아. 갑시다. 새로운 집에서 이제 차 있나? 그대로? 있다, 있다. 오, good. 아니죠. 오늘 하면 끝나는 거 아니죠. 암살? 암살하러 갑시다. 한참 남았어요. 그냥 온라인 하면서 스토리 모드도 같이 겸해서 할까 생각 중이에요. 온라인 하고 싶어. 아우, 자연스러웠어. 차를 훔쳐갈까 순간 생각했었는데 그냥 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내 차. 그쵸. 온라인 가면 능력치 다시 쌓아야죠. 처음부터 해야죠. 어어어. 아, 손이 덜 풀려서 그래. 아이고. 운전 아주 그냥. 아이고. 앞으로 받고 옆으로 받고 뒤로 받고 그냥. 아, 운전 제대로 연습해야 되는데 이거. 아, 좀 멋지게 운전을 해야 되는데, 그쵸? Good. 어우! 아, 저 피해가려고 그랬는데. 힘들다, 힘들어.
참 힘들게도 간다. 전화 왔다. 아, 전화 받는 거구나. 네, 패드죠. 좋은 느낌.
Okay, you know Redwood cigarettes?
Sure, the cigarette that built America.
They've rigged a jury to throw a class action lawsuit that would cover the treatment costs of thousands of emphysema sufferers. There are 4 corrupt jurors on Redwood's books.
패드에 진동이 오면 느낌이 좋아요.
I'll send you the details. Oh, and we only have a few hours to make them disappear. The court case is tomorrow morning.
Is that all, dog? Shit, that's quite a favor.
And that's quite a house you're living in. Get this done quickly, and I'll try to throw in a sweetener as well.
그쵸, 온라인은 아무래도 키보드가 좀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패드로 할 거예요.
Now, I'd advise picking up some long-range hardware to get this job done. You'll be helping a lot of people with this, Franklin, including anyone who might have a sizable investment in, say, <laughs> debonair cigarettes.
맞아. 총 쏠 일이 많아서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나는 패드로 할 겁니다. 내 차. 오, 주차 잘 돼 있네? 수리 돼 있나? 아, 수리는 안 돼 있네. 자, 얘 무기가 별로 없죠? 무기가 뭐가 있지? 잠깐만. 근처에. 아, 그래. 무기 사러 가야 돼. 무기 사러 갑시다. 아, 주어진 시간 안에? 아우, 빨리 가야지, 그럼. 먼저 죽이고. 저도 아마 키보드 마우스로 게임을 해도 맞추기 힘들 거예요, 저도. 아, 너무 돌았다. 에이. 아, 너무 일찍 돌았다, 이번엔 또.
My car!
좋아. 아하. 아우. 뒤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앞에는 완전 걸레짝 됐어. <laughs> 얘를 어떻게 죽여야 하나? 얘죠, 얘. 그쵸. 임무.
배심원을 처치하십시오.
I think I saw you in a magazine once.
If you've got a pen, I could sign your tits.
저 근육질을 죽여야 되나?
I do that a lot. I am so shredded right now, I wish I had a gay identical twin.
누굴 죽여야 되는 거지? 죽어 그냥.
Oh my God, he's got a gun!
제가 아닌가 봐.
Shit! Shit!
아, 안 죽었구나. 아, 아유, 야야야야. 저 도망가잖아. 어우, 제가 배심원이야?
Get down and lay down.
그렇지.
Ain't nothing personal.
뒤에 또 있다. 아우, 멀리도 있네. 아, 그래요? 알아보기 힘들어요? 온라인에서는? 아이디가 뭔데요? 아, 빨리 죽여야 되는구나. 나 하나만 죽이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스나이퍼요? 스나이퍼건 있는데 그냥 쏘지 뭐. 경찰들 휴가 갔나봐. 총 쐈는데도 안 와. 아우, 야. 그래도 뒤에는 멀쩡하니까 괜찮다. 어우, 예.
Shit, you hit me.
아, 이게 안 돼, 이게. 컨트롤이 아직 많이 부족해요. 어우! 좋아. 자연스러웠어. 저 밑에 있나 보네. 그쵸? 자, 쟤는 저격총으로고? 아, 저 배 위에 있는 애구나. 얘는 그럼 저격총으로 쏘자. 아, 저격총으로, 저격총, 아, 여기 있다. 저기 있는 애 같은데, 저 배 위에.
Damn, I ain't got much time left.
예, 예.
Two down.
Good. 한방. Nice. 아, 어이구. 아, 길이 없었구나. 빨리 가자, 빨리. 4분 남았어요, 4분. 좋아. 오, 오, 다행이다. 와우. 오. Good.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아, 결국엔
My car, asshole.
사고가 났어. 에이. 비켜, 비켜, 비켜! 가면 안 돼! <laughs> 그러게, 운전 좀 나아졌네. 아, 나아졌다고 하자마자 그냥. 에이. 주차 봐라. <laughs> 아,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네? 어디 있는 거죠? 뭐야? 뭐야? 이 건물 안에 있는 거 아닌가? 여긴데? 여긴 안 들어가지고. 이 뒤에 있나? 아, 여기? 아니네. 2분 남았는데? 뭐지? 뭐야? 아, 일로 올라가야 되나? 안 되네. 아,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아, 이거 미션 실패할 각인데.
What the hell was that? Shit, someone call the cops. I'm a sitting duck up here. What is happening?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Oh, man, one time.
경찰 왔다. 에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잠깐. 여긴데. 그쵸? 누굴 죽여야 하지?
옥상 가야 되나요? 저길 어떻게 올라가죠? 저길 어떻게 가야 하나? 가는 길도 없고, 이쪽으로 가면 뒷문이고, 아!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아, 이번 미션 실패. 여기로 가야 하나요? 이렇게? 건물 안에 있는 거 아닌가? 아, 도저히 모르겠네. 여긴데. 오케이. 이것만 기억해두면 돼. 여긴데 <laughs> 건물 아니잖아요. 그쵸? 아, <laughs> 차로? 총으로 쐈는데 유리 안 깨지는 거 보면 아닌 것 같은데. 엉뚱한 데서 막히네. 다시 한번 가서 제대로 해봅시다. 저기 올라가는 방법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올라가는 길을 모르니까. 사고를 원치 않아.
What's happening?
아우! 어떻게 가야 되지? 아우! 아우! 아, 답답하네.
What the fuck, dude? What?
자, 다 왔다. 저기죠, 저기. 아, 저기 올라가네.
Hey, my whip!
저걸 타고 가야 되는데, 그쵸? 저걸 어떻게 타고 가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허허. 아, 잠깐만.
Damn, I ain't got much time left.
아, 저 유리창을 청소하는 애를 죽이는 건가? 그런 거 같죠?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그럼 올라가서 죽이지 뭐. 굳이 올라갈 필요도 없는 것 같긴 한데. 이미 올라왔으니까. 유리창 청소하는 애를... 아, 이거 1인칭으로 해야겠다. 아, 근데 안 보이네. 시야가 안 나오네. 저격총으로. 아, 시야가 안 나와. 내려가야겠다. 떨어지면 죽으려나? 아, 됐다. <laughs> 안 죽네요. 아, 멀리서 쏴야겠다. 저 반대편에서, 그쵸? 이 반대편에서 여기서 쏴야겠다.
Why you think I need a hard-on pill? So I can give you a deep dick?
여기서 얘네, 얘. 이렇게. 아, 그러네. 쟤구나. 별거 아니었는데. 헤헤헤헤. 경찰 오기 전에. 그러게, 생각도 못했어요. 혹시나 했는데 올라갈 방법도 없고 하니, 그 다음에 위치가 거기인 거 보고 하니까 그런 게 아닌가 싶었지. 아하. 이번엔 누굴 죽이는 건가? 집에 가서 죽이는 건가? 아, 9초 남았네. 이거, 아니, 이거를 4분 안에 어떻게 깨? 이거 네버엔딩 미션인데, 이거는? 이건 미션, 야, 이거는 힘들 텐데.
어디서부터 되는 걸까? 아, 바티 바이크를 찾을 것. 하나 죽이면 그것까진 저장되고 다음 미션으로 가고. 근데 2분 동안 가야 되네요. 2분 동안 어떻게 저길 가지? 저기를 2분 동안 어떻게 가? 여기를. <gasps> 어떻게 가죠? 2분 동안? 갈 수 있나? 자, 최대한 빨리 가봅시다. 도착하자마자 죽여야 되나? 무슨 오토바이 찾아서 죽이는 것 같은데. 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아, 시간 없는데. 됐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Damn, I ain't got much time left.
아, 시간 없는데. 이러면 곤란하지. 다 왔다, 다 왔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유. 얘는 차로 밀어버리자, 그냥. 무슨 빨간색 오토바이라고 했는데. 아, 저기 가는 거, 아, 오토바이 타고 가는구나, 쟤. 아, 오토바이는 그냥 밀어버리면 되겠네요. 쟤네. 아, 근데 뭐, 그냥 총으로 쏴도 되겠다. 오케이. 아! 안 죽었어, 쟤. 안 죽었나? 아, 완료. 확인 사살.
Hey, L, it's done, homie. All of it.
Good. 네, 어서오세요.
Very good. I'll be in touch.
Good, 임무 성공. 하하하. 자, 이건 사이드 미션인가? 이번에는 그러면 캐릭터를 바꿔서 트레버로 가볼까요? 아, 기분 좋아.
자, 무슨 미션이 날 기다리고 있는지. 집에 가면 되는구나. 집에 가고. 그럼 얘가 아닌가 봐. 얘인가 보다. 아, 예, 안녕히 들어가세요. <laughs>
What? You worried about a wildfire? You should be worried about me coming around and burning your house down.
맞구나. 트레버. 트레버. 트레버로, 아. 트레버로 가야겠네. 네, 들어가요. 피곤하면 자야지. 괜히 저 때문에 잠 못 자고 고생하지 말아요. 나도 어차피 잠 못 자서. 차가 없네. 여기 걔네 집이잖아. 차 있을 텐데. 오토바이라도 있을 텐데.
I'm sorry for bringing you the pain.
아이고. 쉐비다. 머슬카. 아, 좋아.
The devil is these devils, they can eat a dick.
머스탱. 아, 머스탱이구나. 맞아. 쉐비란다. 아, 쉐비 머스탱인가? 그렇게 불리나? 뭐라고 불리는지 까먹었네. 머스탱 실제로 보면 디자인 되게 멋있는데. 어우, 석양이 눈이 부시네요. Good. 아우, 좋았어. 아우.
You didn't see my car?
아, 좋았는데. 아, 5점을 남기네. 왔던 길 계속 다니는 기분이 드네.
여기는 트레버 아지트. 저 트레버 아지트죠. 집에 가서 뭐 미션 새로 받나 본데.